그 심리학자하고 정신과 의사들이 하는 넌센스 퀴즈가 있습니다. 한 방에 신혼부부가 있습니다. 이 방에 몇 명이 있을까요? 제가 답을 말씀드리면은요, 6명입니다. 신혼부부 2명, 남편의 부모, 아내의 부모. 이건 뭐냐 하면은요, 우리가 결혼을 해서도 본인의 부모님의 영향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는 거죠. 안녕하세요. 정신과 의사 양창순입니다. 사실 저를 찾아오실 때 호소하시는 증상들은 사람의 얼굴이 다르듯이 다 달라요. 입맛이 없다, 잠이 안 온다, 일하기 싫다, 살기 싫다. 그런데 그분들하고 쭉 상담을 해보면은 다 인간관계 요소는 상처와 갈등입니다. 나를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기를 바라는 사람이 나를 사랑해주지 않고 인정해주지 않고, 설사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받고 싶은 만큼은 아니고 내가 상대한테 주는 것만큼은 아니라는 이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와 갈등이 사실은 현대인들의 이 정신적인 고통의 숨은 원인인데요. 그 중에서도 많은 내담자들이 오셔가지고 이 가족관계, 특히 부모 자녀 관계에서 경험한 상처, 갈등을 많이들 말씀을 하세요. 어떤 부모님은 늘 자기 보고 못났다 그랬대요. 야, 너는 그렇게 머리도 나쁘고 운동도 못하고 너 커가지고 뭐 돈이나 벌 수 있겠니? 그래서 지금도 매사 자신감이 없대요. 그리고 부모님이 어떤 때는 기분 좋을 때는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막 껴안아도 주시고 그러는데, 뭐 밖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오시면 막 화를 내시니까 그 자기가 지금 어른이 됐는데도 사람들을 만나면 늘 남의 눈치를 살핀다는 거예요. 그렇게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 부모 자녀 관계에 있어서 받은 상처를 말씀을 하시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뭐라 그러시냐면, 이제 부모님 나이 드셨는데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부모님 탓을 하다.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부모님이 밉고 또 한편으로는 늙으신 부모님 모습 보면은 죄책감, 자책감으로 힘들다고 말씀을 하세요. 셰익스피어도요, 가족은 피는 통하지만 마음은 안 통하는 관계라 그랬거든요. 정말 우리가 가족을 가장 사랑하잖아요. 그러면서도 가장 깊은 상처를 주고받는 불가사의한 관계가 바로 가족관계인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인간관계 중에서 이 가족관계, 특히 부모 자녀 관계가 가장 어렵지만 또 소중한 이유가 뭘까요? 제가 몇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심리학자하고 정신과 의사들이 하는 넌센스 퀴즈가 있습니다. 한 방에 신혼부부가 있습니다. 이 방에 몇 명이 있을까요? 제가 답을 말씀드리면은요, 6명입니다. 신혼부부 2명, 그 다음에 남편의 부모, 아내의 부모. 이건 뭐냐 하면은요, 우리가 결혼을 해서도 본인의 부모님의 영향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는 거죠. 주위에서 보면은 뭐 그런 경우 참 많잖아요. 부부싸움이. 우리 집에서는 안 그랬는데 왜 너네 집은 그러니? 우리 부모는 안 그러는데 왜 너네 부모는 그래? 이래가지고 싸우거든요. 아니, 그러면 성인이 돼서 결혼을 했는데도 그렇게 부모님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느냐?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요, 사실 가족은요, 내가 태어나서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에요. 내가 지구상에 태어나서 눈을 딱 떴을 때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가족이고 부모인 거죠. 그리고 가정은 내가 태어나서 처음 접하는 사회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결혼을 하고서도 내 본가족으로부터 자유롭지가 못한 거죠. 우리는요, 서로에 대해서 잘 몰라요. 부모도 내 자녀에 대해서 모르고 자녀도 부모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. 그런데 가장 안다고 생각하는 편견과 선입견이 가장 높은 관계가 사실은 부모 자녀 관계예요. 근데 이게 참 안타까운 거가요. 우리가 기계를 사면은 사용 설명서가 있죠. 그 사용 설명서대로 기계를 만지면 됩니다. 근데 문제는 내 아이가 태어났는데 이 아이가 어떤 아이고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인생을 살아갈지 몰라요. 아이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태어나 보니까 내 부모님인데 내 부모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몰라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요, 서로 모르는 상태에서 제일 많이 안다고 생각해요. 나의 유전자를 타고났으니까. 그러면서 또 가장 기대치도 높아요. 내 인생에서 이루지 못한 것을 너는 해야만 해. 그리고 너는 분명히 그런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어. 그러니까 문제는 기대치가 높으면은 아이가 내 기대치에 조금이라도 못 미치는 행동을 하면 그만큼 실망도 크죠. 그러니까 모든 부모님들이 오셔서 하시는 얘기가 내 아이니까 뭐가 달라도 달라야 한다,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. 가족이니까, 부모 자녀 관계니까 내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관계가 이제 이 부모 자녀 관계라는 거죠.